1월 16일 월요일. 어제 날씨와 오늘은 정말 달라요. 어제는 눈이 펄펄펄펄 내리다가 펑펑펑펑, 아니 펑펑펑은 아닐까요? 펑펑펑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쌓이는 눈이 있었거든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완전 다르죠. 딴판이에요. 저기 뒤에 있는 산은 허옇게 있는데 여기 블루베리 나무 꽃송이가 조금씩, 꽃송인가? 아, 이거 꽃송이가 아니구나. 저거 꽃봉오리. 꽃봉오리가 이제 슬금슬금 이제 올라오고 있네요. 적당선에서 이제 또 골라내야 돼요. 많이 주렁주렁 달면은 안 좋더라고요. 영양분이 다 빨아먹는다고 이 소장님께서 얘기해 주세요. 아, 우리 이민갑 소장님은 지금 뭐하고 계실까? 아마도 고천주유소에서 일하고 계시겠죠? 고천주유소가 어디지? 김포에 있는 거죠 뭐. 나중에 시간 있을 때 또 놀러 가야지. 물이 떨어지는 것이 반짝반짝 빛나요. 빛의 효과. 태양이 뜨거든요. 진짜 날씨 좋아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여기는 포천시에 있는 송우고속주유소예요. 지금 온도가 몇 도지? 영하 3, 2도네요. 3, 2도. 바람이 부나? 또 현수막을 봐야지. 저기 이게 또 잘 안 보이네. 바람이 부는군요. 예. 직접적으로 저기를 보면은 바람이 부는지 안 부는지 몰라요. 체감을 보고 형상을 봐야 돼요. 봐야지만 바람이 부는 거에 대해서 알거든요. 이런 날씨가 주말이면 세차 손님들 엄청 많이 오시는데 아쉽게도 월요일이 있네. 월요일. 으흐흐흐. 날씨 참 좋아요. 세차하기 딱 좋아요. 이런 날씨에는. 내일 날씨가 춥다 그러는데 세차 싹 해놓으면 깨끗해지겠죠? 도로가 다 이제 다 마르면 나은데 질퍽거린 데 있으면 또 세차 하나 많아. 에이, 안 좋아. 여기는 포천시 송우고속주유소예요. 여기는 스피드메이터 형님이 운영하시는 곳이죠. 회원가입을 하면 엔진오일이 싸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거 엎어졌네? 빨리 이렇게 세워야지. 말로만 이렇게 세우지 말고 실천을 해야지. 아차. <laughs> 형님, 날씨가 좋아요.